구독 눌러주세요.
2019년 8월 12일 보건복지부는 사회복지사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하여 사회복지사업법 시행규칙 개정령안을 공표하였습니다. 2020년 1월부터 시행되는 이번 개정령안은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 선택 과목을 3과목을 더 이수해야 하며 실습시간이 120시간에서 160시간으로 늘어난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그럼 변경된 내용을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이론 과목 중 선택 과목의 이수학점이 늘어납니다. 기존의 4과목 12학점이었던 선택 과목이 7과목 21학점으로 3과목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20개의 선택 과목에 7개의 신설 교과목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허위 실습과 부정 실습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 강화됩니다. 기존의 120시간이었던 실습 시간은 160시간 이상으로 확대되며 실습 지도자의 자격 요건으로 전년도 사회복지사 보수교육 이수사항이 신설됩니다. 세 번째로 실습기관 지정제도가 운영됩니다. 그동안 사회복지 사업과 관련된 법인, 시설, 기관 및 단체의 경우 사전에 확인 없이 현장 실습을 운영하고 자격증을 신청할 때 실습기관의 요건이 맞는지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건복지부의 심사를 거친 기관에서만 실습이 가능하게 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요구하는 실습기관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회복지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 법인, 시설 또는 단체일 것. 둘째, 자격을 갖춘 실습 지도자가 2명 이상 상근할 것. 셋째, 보건복지부 장관으로부터 선정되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습 세미나 교육이 신설됩니다. 실습 세미나는 현장에서 배운 경험을 학생들이 서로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과목으로서 2시간씩 15번, 총 30시간을 교육해야 합니다. 온라인 교육의 경우에는 대면 방식의 수업이 6시간 이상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지도 교수에 대한 기준도 강화되었습니다. 실습을 지도하는 교수는 학사, 석사, 박사 학위 중 2개 이상의 학위가 사회복지학 전공을 취득한 사람이어야 하며 사회복지사 실무 경험 또는 교육 경험이 3년 이상 되어야 지도교수로 인정됩니다. 그럼 적용 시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2019년 12월 31일 이전에 입학하여 사회복지 교과목을 이수했거나 수강하고 있는 사람은 개정 전 법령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현장 실습을 2020년 이후에 실시하게 되더라도 지정된 기관에서 120시간 실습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나 2020년 1월 1일 이후에 입학한 사람은 변경된 내용이 적용됩니다.
최근 강원도의 모 대학에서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부정하게 진행했다는 의혹이 제기됨에 따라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요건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현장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성이 없는 사회복지사의 배출로 인해 국민에게 피해가 돌아가지 않게 실효성 있는 개정이 되길 기대해봅니다.